오늘 아침에는 출애굽기 29장 1절부터 9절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이 입을 의복에 대한 설명이 끝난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아론과 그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세우는 그 의식에 대해서 설명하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 관한 일만이 아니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거룩한 직분을 받은 성도로서 하나님께 어떻게 이 직분을 감당하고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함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적용해 봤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은 거룩한 직분을 받은 성도입니다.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한 일꾼이 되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이고 하나님의 큰 은총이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일꾼이 되기 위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는 죄 씻음, 즉 정결해지는 것이 먼저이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4절, 특별히 4절 말씀에 보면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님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는 의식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먼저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몸을 물로 깨끗하게 씻겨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상징적인 의식이겠죠. 죄를 깨끗하게 씻어서 거룩하게 됨을 의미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거룩한 제사장의 직분을 수행해야 되는 데 있어서 부정함이 있다면 그 직분을 온전히 감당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몸을 씻는 의식은 오늘날 적용해 본다면 우리 주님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는 구원과 중생의 역사로 그렇게 적용하고 성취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죄인이 거룩하게 되는 것은 행위로 말미암지 않죠. 오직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이루어진다라고 디도서의 말씀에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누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이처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입은 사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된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쓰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으로서 세상의 온갖 탐욕과 죄악으로부터 자신을 지키고 항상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우리의 직분을 잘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7절 말씀에 보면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관유를 부어서 머리에 바르라고 말씀하신 것은 거룩한 이 하나님의 주신 사명을 감당할 때에 성령을 부어주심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것이겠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 특별히 왕을 세우실 때에도 머리에 기름을 붓게 하셨지 않습니까? 다윗은 심지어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 왕에 대해서도 여호와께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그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렇게 했지 않았습니까? 여기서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하는 말이 메시아이고 그리스 말로 헬라어 말로는 그리스도 아닙니까? 이것은 궁극적으로 우리 예수님을 지칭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왕이요 제사장이요 선지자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이러한 직분이 완성되어지고 성취됨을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와 같은 사람으로 왕과 제사장직을 성실하게 감당해야 될 거룩한 직분을 받은 성도인 것이죠. 그것은 내 힘이 아니라 내 능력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가능하다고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것은 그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있어서, 신앙에 있어서 거룩한 이러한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함에 있어서 너무너무 필수적이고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성령 충만해야 되는 이유가 저는 여기 있다고 생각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 속에서 말씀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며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그 완성을 향한 구원을 향하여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보혜사 성령님이실 것입니다. 누가 하나님이 주시는 이러한 직분을 감당할 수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죄 씻음을 받아 정결하게 된 사람이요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직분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이죠. 능력의 크기나 그 사람의 됨됨이가 아니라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하나님 구별하여 주신 자가 하나님의 쓰시는 사람이라 라고 하는 걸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세울 때에 그 예물로 제물로 드릴 것을 어린 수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둘을 택하고 무교병, 기름 섞인 무교과자, 기름 바른 무교전병을 만들라라고 이야기하는데, 대제사장과 제사장을 위임 기름 부어 세우는 일에 있어서는 사실은 아주 작은 제물이라고 보여집니다. 왜 그렇게 하시고 왜 그렇게 명령하실까요? 그들의 능력이나 그들이 무엇인가 중요한 것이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그 직분을 그렇게 성실하게 감당해야 됨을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서야 될 거룩한 제사장이고 세상이 그리스도의 말씀을 증거해야 될 선지자이고 왕으로서 살아가야 될 하나님의 백성이요 거룩한 하나님의 제사장들 아닙니까? 주께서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그 보혈의 공로를 기억하고 우리가 구별되어 살아갈 것을 결심하며 성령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 가운데 오늘 우리에게 주신, 나에게 주신 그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